더킹 이민호가 이십오 년 전 미스터리를 푼 가운데 온몸에 독이 퍼지면서 또 한 번 위기를 맞았다. 지난 삼십 일 방송된 에스비에스 금토 드라마 더킹 영원의 군주에서는 이곤이 이십오 년 전 역모의 밤 비밀을 알게 되는 모습이 그려졌다. 과거 이곤은 큰아버지 이림으로 인해 아버지이자 선황제 이호를 잃고 본인도 죽을 뻔했으나 복면을 쓴 의문의 사람 덕분에 목숨을 구했다. 이곤을 지난 이십오 년 동안 자신의 목숨을 구해준 사람이 정태을 경이라고 생각했고 비슷한 인물을 찾아다녔다. 차원의 문을 넘어 대한제국에서 대한민국으로 왔을 때도 정태을을 한눈에 알아보기도 했다. 이날 방송에서 이곤과 정태을은 차원의 문을 넘어 평행세계를 이동한 사람들을 관찰하며 이들에게 공통점과 차이점이 있다는 것을 발견했다. 번개가 쳤을 때 흉터가 나타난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으로 나뉜 것. 다시 말해 표식의 유무였다. 차원의 문을 넘은 구서령에게는 번개가 치자 표식이 나타났고 이림의 부하들도 같은 흉터가 보였다. 반면 정태을이나 조영은 똑같은 경험을 했으나 그 어디에도 표식이 보이지 않았다. 이곤은 부검의를 통해 같은 표식을 지닌 사람들이 가족을 죽인 살인자라는 것을 알아챘다. 차원의 문을 넘어 다른 평행세계에서 존속살인을 저지른 공통점을 가지고 있었다. 이후 정태을은 이림이 얼마 전 자신을 납치한 영전을 찾아갔고 근처에 이림이 차원 이동을 하는 대숲이 있다는 것을 알아냈다. 정태을은 차원 이동을 하는 이림을 잡자고 제안했지만 이곤은 차원의 문이 열리면 시간이 멈춰서 이림만 자유롭다고 밝혔다. 정태을은 우리에게 되돌릴 방법이 있긴 할까? 라고 물었고 이곤은 시간이 멈추는 건 식적이 반으로 갈라져서 반쪽짜리 힘만 쓰니까 그런 것 같다. 다시 하나가 되면 괜찮아지지 않을까? 라며 시간의 축이 존재하면 과거로 돌아가서 할 수 있다며 가능성을 언급했다. 동시에 이림과 한편이 된 대한제국의 루나는 대한민국으로 넘어가 정태을의 지인들에게 접근했다. 태을의 아버지 정도인과 동료 형사 강신재 등에게 태을인 척 연기했다. 정태을의 집에 침입한 루나는 핸드폰과 경찰 신분증까지 사용하고 강신재에게 키스를 하는 등 혼란스럽게 만들었다. 여기에 대한제국으로 넘어가기 전 조영과 술자리를 갖게 된 이곤은 조영이 잠시 자리를 비운 사이 호텔방으로 들어온 루나를 정태을로 오해해 맥주를 함께 마셨다. 그러나 루나를 지켜보던 이곤은 자네 눈 속엔 불안이 있군. 정태을에겐 없는 것. 자넨 정태을이 아니군이라며 속은 것을 알아차렸다. 이어 루나의 옷 주머니에 있던 궁에서 잃어버린 정태을의 새 신분증을 꺼내든 이곤은 유리에 비친 정태을이 선물한 검은 옷을 입고 있는 자신의 모습에 이렇게 된 거구나라며 놀랐다. 이후 이곤은 모든 것을 걸고 나를 위해 싸우고 있었고 나를 구한 건 나였어라며 역모의 밤에 있던 팔 세 이곤을 구해준 은인이 바로 자신임을 깨달았다. 그 순간 이림 역시 너였구나. 내 놈을 구한 건 바로 내 놈이었어라며 자신을 방해한 자가 이곤임을 알게 됐다.
그러나 이곤은 이십오 년 전 미스터리를 풀자마자 이림이 보낸 루나의 곁에서 독이 퍼진 채 쓰러졌고 역모 모의로 직무를 정지당한 구서령까지 이곤에게 반격을 예고해 긴장감을 고조시켰다. 더킹 영원의 군주 이민우와 김고은이 죽을 것 같이 보고 싶은 마음을 담은 절절한 텔레파시 재회 투샷으로 애틋함을 극대화시킨다. 에스비에스 금토 드라마 더킹 영원의 군주는 차원의 문을 닫으려는 이과형 대한제국 황제 이곤과 누군가의 삶, 사람, 사랑을 지키려는 문과형 대한민국 형사 정태을이 두 세계를 넘나드는 공조를 통해 그리는 평행세계 판타지 로맨스다. 지난 구 회에서는 이곤이 이림을 처단하기 위해 대한제국으로 돌아가면서 정태을을 두고 가야 하는 상황에 가슴 아파하는 장면이 담겼다. 더욱이 바람도 태양도 없는 차원의 문 안에 하루만 있어도 밖은 두 달이 흐를 수 있다고 말한 이곤에게 정태을은 그 안에 있으면 나이를 안 먹는 거네 라며 자신의 생각을 전했고 이 말 덕분에 이곤은 수많은 인파 속에서 이십오 년 전과 똑같은 얼굴을 지닌 이림을 본 후 선전포고를 날렸다. 이와 관련 십육 일 방송될 십 회에서 이민우와 김고은은 서로가 그리워하다가 만나 입틀막 충격을 받게 된 텔레파시 재회로 시선을 사로잡을 전망이다. 극중 이곤과 정태을의 극한 그리움이 각각의 발걸음을 운명의 대숲으로 이끄는 장면. 전혀 아무런 예고 없이 서로를 마주하게 된 두 사람은 마법 같은 이 상황에 입을 틀어막으며 놀라워했고 일 분 일 초가 소중한 듯 서로를 향해 달려간다. 와락 껴안는 애절 눈빛의 이곤과 눈물을 왈칵 터뜨린 정태을의 재회가 장엄했던 대숲마저 애틋함으로 휘감으며 가슴 절절함을 선사하는 것. 이림이 대한민국 정태을의 존재에 대해 알고 있는 위험한 상황 속에서 이곤과 정태을의 운명적 재회는 무사히 치러질지 궁금증이 증폭되고 있다. 이민호와 김고은의 텔레파시 재회 투샷은 지난 사월 부산 기장군에 위치한 대숲에서 촬영됐다. 순간적인 감정이 증폭돼 한 번에 터져 나와야 하는 중요한 장면을 앞둔 이민호와 김고은은 등장하면서부터 그렁한 눈빛을 드러냈다. 그리고 촬영 직전까지 대본을 손에서 놓지 않고 오로지 이곤과 정태을의 감정에만 몰입한 두 사람은 장엄한 대숲을 배경으로 조용하게 촬영에 빠져들었다. 스태프들은 다음 컷으로 이동하면서도 두 사람이 최대한 감정선을 이어갈 수 있도록 기다려주며 배려를 이어가는 등 훈훈한 분위기가 연출됐다. 제작사 화앤담 픽처스는 이민호와 김고은은 이번 장면을 통해 로맨스 장인으로서의 진가를 확인시켰다라는 말과 함께 이곤과 정태을의 이론과 논리를 초월한 운명적 사랑을 오늘 방송될 더킹 영원의 군주 십 회에서 확인해 주시길 부탁드린다라고 전했다. 이날 방송에서 이곤과 정태을은 갈대밭에서 둘만의 대화를 나눴다. 정태을은 궁금한 게 있다.
이곤과 이림은 어떻게 두 세계를 넘는 거냐고 물었다. 이에 이곤은 자네의 모든 질문에는 답했고 앞으로도 그럴 거다. 방금 그 질문만 빼고라고 대답했다. 이에 정태을은 그럼 연애는 처음이 맞고? 라고 물었다. 이 말에 이곤은 그 질문도 빼고 여자는 자네밖에 없어라는 말로 둘러댔다. 정태을은 순발력은 있다며 이곤의 재치를 칭찬하며 즐거운 시간을 보냈다. 이어 한강에서 만난 두 사람은 치킨에 맥주를 먹으며 데이트했다. 한강에 한 번에 찾아온 이곤에게 정태을은 한 번에 잘 찾아오네. 이전에 누구랑 또 왔었나봐라며 질투했다. 이어 정태을은 이렇게 물가에서 노는 게 대한민국 연인들의 데이트 방법이라고 소개했다. 이곤은 운치 있군. 술, 닭, 물, 질투 더없이 완벽하네라며 치킨을 한입 베어 물었다. 정태을은 먹고 힘내서 잘 다녀와. 금요일마다 국정 보고 있다면서 오늘이 목요일이니까 라며 이상도의 신상명세서를 꺼냈다. 이에 이곤은 이미 담을 아는 문제야. 이 자와는 이미 대면도 했고 이건 내가 알아서 할게. 이림이 지금 대한민국에 있어 길목을 지켜 그를 내 세계에서 잡겠다며 말했다. 이어 최악의 경우 이 세계에서 그를 사살할 수 있는 사람은 영희뿐이니 조영은 두고 가겠다고 했다. 이에 정태을은 이게 적어도 사람이 죽을 수 있는 일이구나. 괜찮은 척 했는데 괜찮지가 않다. 빨리 올 거지? 라 말하며 이곤에게 안겼다. 이곤은 빨리 올게. 한남동에서 이태원 오는 것처럼 그렇게 빨리 올게라며 정태을에게 약속했다. 대한제국의 황제 이곤은 어린 시절 백부 이림이 일으킨 역모로 부왕인 이호황제를 잃고 목숨을 잃을 위기에서 어떤 남자가 그를 구해주면서 목숨을 부지하고 그때 그 남자의 옷깃을 당기면서 얻은 단서는 정태을 경위의 경찰 공무원 신분증이었습니다. 혈혈단신은 이곤은 그를 지켜주는 부영군과 옥남상궁마마의 지극한 보살핌으로 멋진 성인이 되어 겉보기에는 아주 행복해 보입니다. 수학 천재 이곤 황제는 어느 날 시간토끼를 쫓아가면서 이야기는 시작됩니다. 승마를 즐기는 이곤은 맥스무스를 타고 대나무 숲을 지나가다가 자기도 모르게 평행세계를 넘어 공간이동을 하게 됩니다. 더 궁금하시다면 제 블로그에 일 회부터 십이 회까지의 줄거리 겸 저의 견해가 담긴 리뷰가 있으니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선정신의 더킹 영원의 군주 리뷰는 스포로 이루어져 있고 저의 개인적인 소견이 담겨 있습니다. 전쟁은 어찌 되었냐고 물으면서 노옥남상궁이 대한제국 사람이 아니라 대한민국에서 넘어왔다는 것을 알게 되면서 십이 회 엔딩을 본 후 시청자들은 큰 충격을 받았는데요. 노상궁은 전쟁으로 부모 형제를 잃고 망연자실한 상황에 처했을 때 이곤 황제의 조부 혜종 황제가 그녀를 데리고 제국으로 왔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녀는 김소월님의 시집 한 권을 들고 그를 따라와서 평생을 궁에서 살아왔고 그동안 딱히 평행세계를 넘나드는 그런 일을 하진 않았답니다. 그리고 태을에게 폐하를 잘 부탁한다는 노마마님 정태을을 차기 황후감으로 국민들에게 다 공개되었는데 그 이야기에 부랴부랴 달려온 구총리.
그 여자 전과자이던데요. 국민들을 다 속이실 생각인가요? 황제의 단호한 태을 바라기에 총리는 이렇게 황제를 협박하지요. 총리의 응원은 필요 없다는 말에 자기는 황제의 옆자리를 위해 달려왔다고 건방스럽게 말합니다. 그리고 황제의 옆자리가 자기 자리가 아니니 이제는 반대편에 서야 할까요? 하고 이야기합니다. 멈추세요. 구총리 더 이상 선을 넘으면. 그리고 드러난 구총리의 정체. 두 여자의 대결. 태을이의 공격에 흔들리는 구총리 건방 떨지 말고 비켜. 천둥 칠 때마다 나타나는 불도장 표식. 옛말에 이런 말이 있더라고요. 역적 김기환을 지하 감방에 가두어 두었는데 천둥 번개가 치던 날 벼락을 맞아 죽었다는 소식. 국과수 직원은 십여 년간 몇 차례의 이런 사건이 있었는데 아무도 안 믿어줄 것 같아 이야기를 못했다 합니다. 특이한 점은 이 사람들이 존속살인을 한 사람들이란 점입니다. 심장 가까이에 불도장이 찍힐 때 목숨까지 위험하다는 이야기입니다. 자신을 죽이고 넘어온 자들이 들키기 가장 쉬운 대상은 가족이 다 지난 십이 회에서 병원에 수상한 환자. 이림의 부하가 은섭이 조영인 줄 알고 그를 죽이려고 하다가 발각됩니다. 황제의 방문을 앞두고 은섭이 도청장치를 발견하고 그의 행동 개시를 기다려왔었거든요. 은섭은 왕의 근위대와 합동작전으로 그를 체포합니다. 이림이 던진 그물에 걸린 구총리나 지금 협박당하는 건가? 내 답이 오답이면 이 여자가 내 자리를 대신하는 건가? 지금까지 수많은 사람을 만나도 가르치지 않아도 다음 수를 따라오는 건 네가 처음이야. 구총리가 대한민국에 다녀온 이유였습니다. 황후 이야기 밀어붙일까요? 미룰까요? 일단 미룹시다. 청혼에 대한 답을 아직 못 들었거든요. 지금은 구총리의 업무 중지가 더 중요하니깐 감옥에 있는 전 남편 케이유 최민원 회장에게 회사를 택할지 전 부인을 택할지 답을 받아오라는 이곤 황제 황제 앞에 무릎 꿇은 모정의 절절함. 대한제국에 있는 강신재 친모의 고백신 이림이 그녀를 협박하여 이곤을 죽이라고 준 독약을 스스로 먹어서 아들을 살리려고 했네요. 평행세계를 넘어 뒤바뀐 운명 이림은 또다시 제국과 민국 사람을 바꿔치기합니다. 대한제국에 태을이가 있자 그 자리에 들어온 누나. 아버지는 입을 안 열면 딸인 줄 압니다. 태을이가 이외의 장소에 있자 이상하게 생각하는 신재에게 들키지 않으려고 그의 입을 틀어막는 누나. 미리 겁먹지 마. 그 일은 아직 일어나지 않았어. 이렇게 공간 이동을 하다가 그 공간이 닫혀버린다면 우리의 관계는 어떻게 되는 거지? 많은 생각이 교차하는 이곤 황제와 아직 일어나지 않는 일에 고민하지 말라는 태을이. 이곤이 돈도 안 주고 갔냐? 왜 대한민국 공무원 삥을 뜯어? 고백은 왜 안 합니까? 정태을 경이 좋아하는 거 나도 아는데 본인은 모를 리 없고. 네가 이래서 총을 맞는구나. 다음엔 나도 쏜다. 우리 폐하와 상상이 만들 이야기입니다. 두 세계는 너무 멉니다. 그런 이야기라면 말 아껴 같은 세계에 있어도 다른 세계보다 더 먼 사이도 있어 대사 찰진 거 보소. 육 년 전 총리실에서 배웠죠. 이곤 황제는 자기를 밟고 올라가려는 정적들을 이렇게 쳐내었나 봅니다. 최 회장의 대답을 듣죠. 최 회장은 항상 회사 구총리의 역모 총리실에서 쫓겨나는 구총리나. 이거 하나면 돼. 이쁜 일은 여자의 자존심인가요? 목숨 구해준 은섭이에게 주는 선물 맥라렌, 맥라렌 네이버에서 찾아본 맥라렌 가격이네요. 회사를 사주려도 민국에서 신분이 없어서 맥라렌을 사준다는 황제 이곤. 태을이 몰래 그녀 아버지와 친해진 이곤이.